어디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바로 제가 준비했거든요.
어.
<laughs> 예.
아니, 어휴.
노래로 이번에도 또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I one, I two, I one, two, three, four.
아, two, one, two, three, four.
아 울렁울렁 울렁 내는 가슴은 커.
아하.
아 연락선을 타고 가며 울렁돌아. 하백머리로 신이 났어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잘한다! 우리 민호 잘한다!
아니, 아니.
어.
노래 듣자마자 너무 신나가지고 트위스트를 저절로 쳐버렸네요.
아, 울릉도 알아요, 울릉도?
아, 울릉도 좀 처음 듣긴 하는데.
그래. 그러면 오늘 이 화면을 보면 울릉도에 가고 싶을 거야.
아, 네.
자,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야, 푸르다, 푸르다.
진짜 맑다.
아하! 여기가 바로 울릉도 동해의 보물섬. 인생에 딱 한 번은 꼭 가봐야 하는 곳입니다.
꼭? 아, 너무 좋다, 와.
물빛 보세요.
와, 진짜 푸르르다.
예? 예. 자, 엄청난 분이 오시죠.
어머머머머.
자, 발걸음 보세요.
레벌.
이분은 바로 날마다 리즈 김청 씨입니다.
야, 오늘 보니까 소녀 같으시네요, 역시.
양갈래 탁 닦고 오셨죠?
제가 사실 촬영을 다니느라 국내 여행 안 가본 곳이 너무 많은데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 바로 울릉도와 독도입니다.
아하.
아하.
어, 와.
야, 독도.
좋죠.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풍경. 여기 꼭 가봐야 돼요. 정말로. 살면서 한 번은 꼭 가야 됩니다.
제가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좀 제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저를 또 이렇게 좋은 곳으로 소개를 좀 시켜줄 아주 멋진 boyfriend?
Boyfriend?
<laughs> 나와주세요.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maybe my tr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어머?
아하, 미남 셰프.
pay. She may be the song that
누나는 배우라서 그런지 일단은 어 아니 세요.
달라?
호랑이띠, 호랑이띠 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울릉도가 가시밭길일 것 같아.
어떡하지?
오늘 소녀소녀하게 오셨는데 세다고.
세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어디야?
엄마.
나 여기서 만나자고 그래서 일로 왔는데, 어.
아, 아, 여기는 이제 후포항, 후포항인데요.
후포? 응.
사실 저는 여기 자주 와요, 후포항에.
글쎄, 그래서 내가 도움을 요청했잖아.
예. 근데 여기서는 우리 이제 울릉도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응. 울릉도. 응.
울릉도로 가는 방법 네 가지 있는 거 알, 아시죠?
아무것도 몰라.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그래요?
가는 길이.
오.
시간은 뭐 비슷비슷한데 네. 이제 어디로 가느냐.
응.
후포항에서 출발할 수 있고, 강릉, 어, 목포항, 그리고 포항.
후포, 강릉, 묵호, 포항.
후포항이 제일 최단거리예요. 예.
아하!
서울에서도 가깝고요.
우와. 어.
금방 갈 수 있어요. 쉽게.
오호, 오.
예.
우와.
저런 배 타봤어요, 민호?
아, 못 타봤어요. 한번 타보고 싶네요, 저도.
아, 우리 바쁜 스케줄 때문에.
아, 네.
예.
누나 다음 주에 배 타러 간대. 같이 갈래?
저거 보세요.
와.
배 안에 저렇게 시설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뭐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저 계단?
호텔?
엄청 큰데.
그 약간 진짜 크루즈에 그 그런 장면 많잖아요. 티, 타이타닉.
아, 타이타닉 기억나세요?
<laughs> 타이타닉 아니지만 그래도.
잠수함도 타봤잖아.
거기서 이제 디카프리오가 위에서 싹 내려오던.
아!
<laughs> 아, 잠깐만. 뭔가 다른데? 네.
I will still be here once again. 햇살이 빛나도록 비추고 있어. 우리 서로 지켜줄 거야. Oh, Cause I'm in love with you.
나는 내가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는데 정말 오랜 수십 년 기다려서 지금 오는 곳이라 아, 여기서 누가 나를 아무리 화나게 해도 다 웃으면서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막 진짜 지금 막 잠이 안 와.
아우, 너무 좋으시겠다.
너무 기대돼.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어, 물살 가르는 거 봐요.
잠깐 좀 내 말 들어봐요.
이야.
나 그댈 위해 멋진 여행 준비했죠. 일단은 포항으로 갈까, 강릉으로 갈까, 행복한 고민 너무 좋아.
아, 왜 같은 바다를 갔다 왔는데 이렇게 느낌이 다른 걸까요? 이, 이 삐지도 달라요, 지금.
갈까, 강릉으로 갈까, 행복한 고민 너무 좋아.
후포항에서 출발을 했죠, 이번에는. 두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울릉도야, 내가 왔다. 안녕, 드디어 왔다. 우, 드디어 왔다. 와.
빛깔 보십시오.
야, 진짜 푸르다. 어머! 와, 와, 진짜 확 트이네요, 뭔가. 와.
예, 속이 시원해지죠.
보기만 해도 너무 좋다.
저 보세요. 바닷속 보세요.
근데, 근데 어쩜 이렇게 날씨도 좋아요?
예.
오케이.
자,
어우, 차도 넓고 좋은데?
그러게요.
음. 어, 저 바다 봐봐, 바다 색깔 봐봐. 어, 들어가고 싶다. 물 색깔이 정말 이쁘다.
와, 진짜.
와, 물이 투명해, 다 보여요.
어, 물 색깔 너무 예쁘죠? 예, 맞아요. 에메랄드 빛이에요.
어, 너무 좋다.
저렇게 맑다는 소리입니다.
진짜 천혜의 절경이다, 와.
저게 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
네.
야야야야. 아,
와, 여기가 핫플. 우와, 사람 차.
아,
핫플이에요? Hot place. 지금 우리 어디가? 일단 우리 안내?
저기 안내 <clears throat> 하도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아, 아 저기 뭐지? 관광 안내소 같은데?
네.
저쪽 어딘 것 같은데? 저기? 울라, 울랄라, 울랄라 거기가.
올라. 아, 왜 감? 아, 네. 한번 가보 가, 가보시죠.
All I need is you with me. All I want is you here with me. All I need is
아, 아, 맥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태호랑.
아, 이렇게 봐. 어머, 얘구나. 얘가 룰라구나.
아, 이렇게 그러라구나. 그래서 올라.
고릴라예요. 수산에 가시면 고릴라 닮은 바위가 있어요. 그걸 이제 캐릭터로 만든.
아,
얘가 여기 그 룰라 캐릭터예요.
울라.
오징어, 호박, 랄라.
울라 참, 울랄라, 울랄라. 네, 그래서 그런 줄 알았거든.
그런 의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신나잖아요.
랄랄라 랄랄라 울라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라.
자, 근데 우리도 숙소 잡아야 되죠, 누나.
어, 숙소.
숙소 아직 안 정하셨어요?
저는 좀 조용하고 이렇게 막 전원적이면서 좀 이쁘고 좀 이런 좀.
울릉도에서 제일 유명한 숙소가 있는데 이천삼백만 원 하는 숙소가 있어요.
네. 이천삼백 원?
이박 삼 일에 이천삼백이요?
네.
이 집.
이천삼백만 원이요?
그렇습니다.
나 지금 전기 충격 맞았어. 아!